얇은 소재. 어, 시원하고 얇은 소재인데 어, 두께감 한번 확인해 주시고 되게 부드럽거든요. 단추나 이런 퀄리티 좋고 허리 부분 살짝 시보리 들어가져 있는데 가슴 단면이 이렇게 조금 여유 있어요. 아방한 핏이고 팔통이나 팔기장도 여유 있어요. 근데 컬러감이 진짜 예뻐가지고 이거는 어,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는 어, 썸머 가디건으로 생각해 주시고 넥이 이렇게 브이넥이어가지고 어, 되게 시원한 느낌이고 어, 사이즈는 칠십까지 가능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컬러가 진짜 예쁘죠? 그래서 아이보리랑 그레이도 나오긴 하는데 일단은 요게 소라예요. 소라. 제가 입은 게 핑크. 기장감이랑 이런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여름에 이런 것도 딱 걸치시기 좋은 두께감이어가지고 잘 입으실 거예요. 저희 또 특가로 진행하니까 어, 핑크, 요게 소라, 그 다음에 약간 민트 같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 일단은 어, 소라, 소라, <laughs> 그 다음에 아이보리, 그레이 이렇게 주문 가능하시고.